뭔가요?
<laughs> 그래, 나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laughs> 자, 안녕하세요. 집드리TV 임실장입니다. 오늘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 개동 총 5층 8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 고급 빌라 현장이고요. 여기 인기가 정말 좋아서 벌써 분양이 다 되었어요. 근데 여기 한 세대만 해약돼서 다시 돌아왔다고 해가지고 금액도 너무 괜찮고 거기다가 5룸인데 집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급하게 촬영하러 왔어요. 여기 실입도 사실 이 정도 금액에 5룸에 괜찮은 조건이니까 끝까지 영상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기 위치 설명 한번 먼저 드리겠습니다. 야당역이랑 도보로 사실 엄청 가까운 거 아니에요. 버스로 이동하실 때 5분 정도면 이동 가능하신데 도보로 했을 때는 한 15분 정도 걸릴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도 주변에 자연 경관이 너무 좋고 여기는 2층 집이면서도 빌라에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진짜 괜찮은 집이라서 저희가 오늘 한번 촬영해 봤으니까 끝까지 관심 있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전실 공간입니다. 방이 5개면 당연히 전실도 넓어야겠죠. 이쪽 보시면은 키 큰 장 4칸, 그리고 하프장으로 총 8칸. 정말 넉넉한 신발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이 정말 용이할 것 같고, 이 띄움시공 벌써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허리 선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팀장님이 좋아하시는 디퓨저라든지 아니면 가족사진 같은 거, 가족적인 남자니까 가족적인 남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구성이고, 여기 스윙 도어로.
그렇죠. 네. 와우.
근데 접이식 스윙 도어는 좀 흔하지 않은 거예요.
오, 좋은데요?
네, 그래서 근데 오, 소음도 없어요. 와, 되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요.
무서움이야, 무서움. 오.
그 정도로 되게 괜찮은 중문이 있기 때문에 밀고서 그냥 딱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스무스하니까 스무디 먹고 싶은데요?
아, 조용히 하세요.
네.
들어오시죠. 자, 첫 번째 방입니다. 고급 빌라이기 때문에 고급 빌라의 충족 요건 뭐다? 방마다 에어컨이 있어야 한다.
에어컨.
방마다 각방 온도 조절기.
각방 온도 조절기.
아, 느렸어.
네.
그만큼 여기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정말 괜찮거든요. 층고 또한 되게 높게 되어 있고 그만큼 창도 넓게 빠져 있어서 환기도 너무 좋습니다. 어떠세요? 사이즈?
좋아요.
예, 제가 볼 때 방이 5개니까 침실은 따로 쓰고 여긴 서재 같은 걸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여기 방 보고서 이거 안방 아니야 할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괜찮았어요.
맞아.
두 번째 방이거든요. 여기도 당연히 온도 조절기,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귀엽게 우물형 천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귀엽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운정신도시가 바로 보이는 view까지 창문. 여기는 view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진짜 너무 좋아요.
기가 막힌다.
그냥 맨날 좋다고만 하지만 정말 좋을 땐 너무 좋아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어떠세요? 오늘 좀 복식호흡 좀 되는 것 같아요.
오, 요즘 리액션, 좀 올라왔는데?
자, 이 정도 방 사이즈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쪽에 시스템장이나 이런 거 둘 수 있는 공간을 원한다.
옷장 여기다 딱 두시면은 여기다가 문 하나만 설치해도 드레스룸이 따로 완성이 되는 공간이에요.
와, 그렇죠.
근데 여기도 와, 이 창을 굳이 이렇게 크게 빼도 됐나? 할 정도로 아, 이거 샤시 비용도 장난 아니었을 텐데 그 정도로 창이 크게 되어 있어서 여기 방 자체가 진짜 제가 볼 때는 안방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넘어가 보시죠.
사이즈 좋네요, 진짜로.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 정말 괜찮아요. 폭도 넓고 그리고 길이감도 적당하고 이 정도면 샤워 하시면서 불편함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칸막이, 네, 유리 딱, 네, 샤워 칸막이만 있었어도 딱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걸 설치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샤워 칸막이. 오, 맞아요.
이쪽에 보시면 젠다이 선반도 다른 데 가면은 젠다이 선반이 좀 모자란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한 번 더 이게 있으면서 받쳐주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딱 그리고 미러 슬라이딩장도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제품이나 이런 거 수납 용이할 것 같습니다.
오, 맞습니다.
자, 넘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가시죠.
바로 거실 공간. 여기 거실 공간 제가 영상에서 몇 번이고 누누이 한번 말한 적이 있어요.
와,
복층이라고 하면은 진짜 설계가 좀 힘들거든요. 왜냐면은 계단 공간 때문에 거실 공간을 진짜 침해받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 어떠세요? 거실 공간 사이즈. 지금 사이즈 밑에 나가고 있죠?
예, 좋아요.
사이즈 정말 넉넉하고 여기 한번 view 한번 보여주세요.
아,
막힘없는 이 자연의 view. 우리가 꿈꾸는 전원 생활은 사실 자연과 함께 하는 거지 자연 속에서 불편하게 사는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럭셔리한 이런 2층 집 같은 고급 빌라에서 자연을 바라보며 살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차량으로 5분만 나가면 신도시 생활권까지 너무 좋아. 근데 집까지 좋아. 어떠세요?
일석삼조네요.
이쪽에 아트 월은 따로 존재하지는 않지만 TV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70인치까지 제가 볼 때는 TV 설치 가능할 것 같고, 만약 이쪽이 불편하다 하면 저쪽으로 설치도 가능하세요.
맞습니다. 맞아요. 오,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 아트 월도 타일, 디자인 타일이 딱 들어가 있어서 너무 멋스럽게 되어 있고, 와, 메인 등도 뭔가 샹들리에를 좀 딱 모티브로 한 그런 느낌, 따뜻한 느낌.
맞아요.
그리고 곳곳에 LED 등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부족한 밝기를 더 받쳐주고 있어요. 자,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뒤로 돌아.
자, 와, 여기는 포인트 하나 확인하셨나요?
네.
이 주방만의 포인트 어떤 점일까요?
네. 아치형?
아니요, 상부장이 없다는 거예요.
아닌가요? 아, 맞네요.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아치형 그 환기창도 둘 수 있고 더욱더 주방이 넓어 보여요. 근데 상부장이 없으면 수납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니요. 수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까지 쭉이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 여기 밑에도 다 하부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수전이 이쪽으로 빠져 있어요.
오, 그렇네요.
이쪽으로 빠져 있으면은 여기서 대면형으로 너무 좋죠.
수전이 두 개네요.
근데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수전이 이쪽으로 깊게 더 빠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 사시는 분들은 대가족이에요.
<laughs> 맞아요.
사실 4인이 아니라 5인 이상이 사시기 때문에 한 사람만 하면 힘들어요.
맞아요.
이쪽에선 컵이랑 식기 닦고 이쪽에선 그릇 닦고 같이 나눠서 분담을 해야죠.
식기가 그릇 아닌가요?
그냥 넘어가세요.
<laughs>
<laughs> 어쨌든 그만큼 넉넉한 11자형의 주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진짜 주방 공간은 진짜 군더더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네요.
이쪽에 보시면은 대형 냉장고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갈 정도로 넓은 진짜 빌트인 공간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도 설치 가능하고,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인덕션 3구에다가 가스공사도 되어 있기 때문에 가스 쿡탑으로 교체 가능하십니다.
이야, 넓은데 깊어요. <laughs> 엄청 깊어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만한 사이즈 집엔 이런 게 있어야죠.
아, 그렇죠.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 너무 중요한데 이쪽에 단차 시공으로 워시타워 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저쪽에서도 만약에 냉장고 두 대로 좀 부족하다, 왜냐 우리 집에는 김치 냉장고가 더 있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 전기공사 해놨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보관하시면 돼요.
그렇네요. 근데 방금, 우와, 이거 무소음 아니에요? 무소음? 아, 저소음이구나.
저소 무소음이랑 저랑 다른 겁니다.
<laughs>
그 정도로 집이 진짜 구성이 너무 좋고, 바로 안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가시죠.
자, 안방 공간. 지금 이거 누가 쳐놓은 거야? 아, 이거 걷어야지.
이야, 기가 막힌다.
양창, 양창. 사이즈 밑에 나가고 있습니다. 사이즈 적당하고요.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보세요. 사이즈 침대가 진짜 큰 침대가 들어가도 양옆으로 공간이 나와요. 이 정도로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 공간 손색 없는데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맞아요. 따라올까요?
빨리 오세요.
따라올까요?
자, 이쪽에 화장대 공간 마련해 놨고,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진짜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즈 진짜 괜찮습니다.
좋네요.
네, 안방이 진짜 군더더기가 없어요. 여기 안쪽까지 있으니까 비춰주시고 가시면서 저 뭐냐, 부부 욕실 한번 보여주세요.
뭐요? 싫은데요?
부부 욕실 한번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 방금 전에 저희가 봤던 메인 욕실이랑 컨트롤 C, 컨트롤 V 더 이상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렇네요. 맞아요.
구성 너무 괜찮고 부부 욕실이 이 정도면은 저는 95점 줄 수 있어요.
100점 정도 돼요.
아니, 5점 깎아먹은 거는 사실 그게 환기창.
환기창.
환기창 있으면 정말 좋은데 설계상 어려운 것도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도 워낙 요즘 환풍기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괜찮게 되어 있어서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계단 공간인데 계단 공간 밑에도 이렇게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는 깨알 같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잔짐 같은 거 보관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야,
그럼 2층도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어우, 엉덩이 부담스러운데?
오늘 하체 운동 했잖아요.
자, 2층 거실입니다.
오, 층고 높아요.
와, 제가 180 조금 덜 되는데 서 있어도 넉넉하죠?
조금 덜 되는 거 맞아요?
좀 덜 되는 거 맞고요. 이 정도 공간이면은 진짜 성인 남성들, 진짜 키 크신 분들 돌아다니셔도 불편함 없이 돌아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2층 거실로서 사용해도 손색이 없고 이쪽도 전기공사 그리고 전선공사를 해놨기 때문에 이쪽에다 조그맣게 소파를 두시면은 여기서도 테레비 시청이 가능하시다는 거.
맞다.
근데 저는 굳이 여기 테레비 안 둘 것 같아요. 소파를 이쪽에다 두고 view를 봐야죠. 우리 집에. 아, 거기 보여주면 안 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위에도 화장실이 있다는 점. 근데 복층 화장실인데도 샤워가 가능하게 돼 있고 위에는 편백나무로 해놔서 향이 너무 좋아.
와.
치톤피드가 너무 나오는 것 같아요.
뭐야? 뭐라고요?
피톤치드.
피톤치드.
아, 치톤피드.
<laughs>
아, 얕아가지고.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는 환기창이 있다는 거.
맞아요.
구성 잘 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2층 거실 화장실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손색이 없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이쪽 밑에도 공간이 깨같이 있어서 잔짐 같은 거 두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린 자녀분들이 이런 데 되게 좋아해요.
숨으면 못 찾을 것 같은데요? 예, 맞아요.
숨바꼭질하기 너무 좋은 집이에요. 자, 2층 네 번째 방입니다. 와, 이게 복층 방인데 어떠세요? 복층 방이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제가 볼 때는 진짜 자녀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방.
와, 좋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까 거기를 서재로 사용하고 여기를 방으로 사용해야 한다고 말씀.
맞아요.
여기도 다 바닥이 보일러 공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춥지 않고 여름에도 시원해요. 지금도 시원해요.
자녀분이 쓰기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자녀분이 쓰기에는 진짜 크죠?
어우, 최적화된 사이즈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밑에도 깨 같은 공간이 있고 2층에도 조그만 보조 조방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라든지 아니면 2층에 생활하시는 분들 라면 끓여 먹으려고 굳이 내려갈 필요가 없어요.
진짜로. 맞습니다.
여기다 간단한 식량 같은 거 두고서 딱 밤에 딱 끓여 먹는 그런 재미. 방학 때 친구들 아니면 친척 와가지고 애들끼리 여기 위에서 그런 로망이 진짜 우리 때 있었는데.
그러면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laughs> 자, 마지막 방입니다. 다섯 번째 방인데 여기는 공간감은 엄청 큰 건 아니에요. 근데 다른 데 집 가면은 작은 방보다 더 큰 사이즈가 나올 것 같아요.
맞아요. 더 커요.
여기도 복층 방이지만 층고 충분히 나오고 있고 여기도 자녀분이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너무 괜찮고.
맞습니다.
자, 마지막 히든카드.
히든카! Let's go!
우리 집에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고 우리 집에서 캠핑할 수 있는 우리만의 시크릿한 이 테라스 원하시잖아요?
고비고! 와, 수전도 빠져있네요.
그렇죠?
와, 너무 좋아요.
사이즈 어떠세요? 사이즈 진짜 적당해요.
와,
길이감도 적당하고 폭도 적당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금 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전되어 있고 이쪽에 전기공사, 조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즐기실 수 있고, 여긴 바베큐, 그리고 미니풀, 그리고 캠핑까지 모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 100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자, 오늘 저희가 나와 있었던 현장 파주시 야당에 위치한 신축 고급 빌라 현장에 나와 있고, 여긴 방이 5개, 방이 5개인데 금액 정말 괜찮습니다. 궁금하시잖아요? 이쪽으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가 전화 주시면 상담한 친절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집들이TV 고급 버전으로 좋은 진짜 고급 빌라만 찍으려고 채널을 하나 다시 만들었거든요. 그럼 뭐가 필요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꼭 필요하니까 저희가 원래 시즌1 집들이 때처럼 사랑해주신 것처럼 시즌2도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좋은 집 소개해드렸던 집들이TV 김 실장이었습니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